서세원이 6년 만에 예능 프로그램에 복귀하는 소감을 전했습니다. 서세원은 지난 2007년 Y-STAR 서세원의 생쇼 이후 7년 만에 다시 예능 프로그램의 MC를 맡게 됐는데요.
잘 지내고 있었습니다. 최근에 뭐 저는 역시 교회 잘 다니고 있었고 또 하나는 이 방송 준비하느냐고 몇 달 사람들 만나고 열심히 살고 있었습니다. 방송이라고 하는 것 6년, 7년쯤 된 것 같아요. 7년 만에 그저 이 뭐 여러 사건으로 카메라 앞에 선 건 많지만 이 웃고 즐거운 마음으로 카메라 앞에 선 것은 7년 만에 지금 처음입니다. 예, 굉장히 설레고 또 즐겁고 연어가 고향에 돌아온 것처럼 아주 기쁘고 엔돌핀이 막 솟고.
남희석과 함께 방송을 진행하게 된 서세원은 남희석뿐만 아니라 강호동, 유재석 등 후배 MC들의 활약에 대해 자신감을 보이기도 했습니다.
그 서세원 표가 분명히 있어요. 조금 강하기도 하고 어떤 때는 거부감이 올 정도로 몰아붙이는 게 있는데 예전에는 제 스타일이요, 너무 앞서갔어요. 근데 지금 딱 맞는 시기에 온 것 같아. 그래서 그리고 우리 강호동 씨나 유재석 씨도 더 힘차게 나가고 또 저도 또 힘차게 나가고 그래서 우리 이 개그의 상권이 <laughs> 좀 더 넓어지고 좋아졌으면 좋겠어요.
오랜 시간 함께 해온 남희석과 찰떡 호흡을 자랑하는 서세원. 이런 그를 위해 후배 남희석의 파이팅 메시지가 이어졌는데요.
아, 뭐 여전하시죠. 예, 뭐 어디 가는 분 아니고. 예, 그리고 그 수십 년 동안 뭐 사랑받았던 이유가 있으시니까 그 기술적인 부분이나 이런 거는 뭐 전혀 걱정 없고.
다음 달 첫 방송을 앞두고 있는 서세원은 복귀작에 대한 애착을 보였는데요.
다만 우선은 지금 이거 하나에 충실해야 되겠고요. 이것이 끝나면 뭐 다른 거를 생각해 보겠지만은 겹쳐서 하겠다는 생각은 없습니다. 일단은 지금 하고 있는 거에 열심히 하는 게 제 목표고.
7년 만에 다시 시청자 품으로 돌아온 서세원. 안방극장을 웃게 하는 MC로 거듭나길 응원하겠습니다.